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화요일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주금소심 채운입니다. 두 번째 입변 서반입니다. 세 번째 서삼반입니다. 네 번째 예쁜 입변 소개합니다. 다섯 번째 예쁜 색감 예쁜 서반입니다. 여섯 번째 신화 예쁜 삼반입니다. 일곱 번째 일본 춘란입니다. 도처. 여덟 번째 홍화 홍대왕입니다. 아홉 번째 원판 설백 복륜소심 남해소 소개해드립니다. 주금소심 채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작은 세 촉으로 가겠습니다. 세 촉에 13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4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잎장이 잘렸지만 잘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쟀습니다. 신화 쪽을 잘라니까 잎 길이가 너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해하실까 봐서, 너무 작은 작으로 오해하실까 봐서 잎은 잘렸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재니까 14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왔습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명명품 주금소심 채운 이렇게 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길이 잴 때 말씀드렸지만 잎이 뒷대 두 개가 이렇게 잘렸습니다. 잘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구매하시길 그렇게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신화부터 작품 만들어 가신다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멋진 주금소심 채운 종자목으로 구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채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마 하나 더 이렇게 달려 있는 거 보여드립니다. 새뿌리 나오면서 전체적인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가장 뒷대 뿌리 이렇게 한 세 가닥 정도 되나요? 세 가닥 정도 있는 것 같네요. 전체적인 뿌리 길이 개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멋진 주금소심 채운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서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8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잘 오곤 잎 끝 모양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우측에 속장으로 이렇게 서반 무늬가 있습니다. 그렇게 크게 확대되어 있진 않지만 진하게 이렇게 서반 무늬 남아 있습니다. 세력 받아서 발전해 가면서 서반 무늬가 예쁘게 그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입변 서반 한쪽에 신화 하나 5만원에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입변 서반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과 뿌리까지 생장점 살아있는 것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뒤때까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신화 쪽 뿌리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늬가 좀 약하지만 입변 서반 잘 오곤 입변 서반 5만원에 종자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화려한 서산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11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화 먼저 보겠습니다. 멋지게 올라온 신화 이렇게 확인해 드리면서 무늬 정말 맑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서산반 색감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모촉 한번 보겠습니다. 모촉 전체적으로는 잎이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한 장 정도 끝 마무리가 조금 아쉬운 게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마무리 잘 되었습니다. 모촉 무늬 보겠습니다. 완전 소멸되지 않고 이렇게 멋지게 무늬 남아 있습니다. 서산반 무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갓만 썼다면 중투로 봐도 무방하겠지만 정확하게 갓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산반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무늬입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종자로 입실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워낙 신화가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작 같이 보여드리면서 잎 길이는 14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엽성도 까랑까랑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졌습니다. 서산반 한쪽에 신화 하나 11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서산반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촉보다 신화 뿌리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신화 뿌리 쪽으로 뿌리가 많습니다. 모촉은 지금 현재 세 가닥이면서 생장점이 이렇게 다시 살아나오고 있습니다. 신화 뿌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세력은 그렇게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길이 모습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촉보다는 신화 뿌리가 지금 현재 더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까지 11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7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1.5 정도, 잎폭은 0.8 정도 나옵니다. 입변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잘 오은 모습 이렇게 신화부터 소개해 드리면서 모촉으로 가보겠습니다. 모촉 잎끝 약간 마루 형식으로 이렇게 단정합니다. 그러면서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졌습니다. 워낙 잎끝이 이렇게 단정하고 약간 마루변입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신화 멋지게 이렇게 발달해서 올라오는 모습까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치마창 한번 보겠습니다. 수태가 좀 묻어 있네요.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치마장 정말 잘 오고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육질까지 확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멋진 난초 입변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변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가 신화 쪽으로 이렇게 몰렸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새뿌리 생장점 다 살아나면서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뒷대보다 신화 쪽 뿌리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뒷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미초 역시 뿌리 지금 현재 이렇게 네 가닥으로 봐야 될 것 같네요. 뿌리 이렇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면서 뿌리가 신화 쪽으로 더 많이 몰려 있는 거 한 번 더 설명해 드립니다. 예쁜 입변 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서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5만원에 좋은 서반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는 20cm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신화부터 보겠습니다. 맑게 예쁘게 잘 올라온 색감 신화 확인해 주시고요. 모촉 보겠습니다. 모촉 소멸되지 않고 서반 무늬 화려하게 이렇게 예쁘게 남아 있습니다. 색감 정말 예쁘게 잘 남았습니다. 탱글탱글한 잎장입니다. 잎장 탱글탱글한 잎장에 이렇게 입엽성의 예쁜 서반입니다. 신화 색감 맑고 전체적으로 입엽성의 예쁜 서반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하셔서 꽃 한번 봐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워낙 신화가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성의 예쁜 서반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산채 그대로 지약은 있는 거 먼저 확인해 드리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으면서 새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리면서 예쁜 서반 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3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지게 올라온 3반 신화부터 보겠습니다. 신화 무늬 이렇게 정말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잎 길이는 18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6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입엽성의 멋진 자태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육질 한번 보겠습니다. 잎끝이 조금 탔습니다. 확인하면서 육질까지 가겠습니다. 육질 이렇게 좋습니다. 충분히 잎에서 육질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탱글탱글 좋은 육질의 무늬까지 이렇게 깊게 산반 무늬가 깊게 들면서 소멸되지 않고 잎 끝에 남아 있습니다. 배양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잎끝이 좀 예쁘게 배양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 점 확인해 주시고요. 다른 잎은 이렇게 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잎끝이 타는 그런 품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멋진 작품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좋은 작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은 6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반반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화부터 이렇게 멋진 뿌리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배양이 잘 되었다면 더 좋았을 걸. 잎이 타는 바람에 여러분께 종자목 값으로 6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작 한번 봐주시고요. 입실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3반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난초는 일본 춘란입니다. 일본 춘란 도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1cm 이상, 잎폭은 0.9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워낙 복륜이 화려하기로 유명한 난초입니다. 일본 춘란 도처하면 복륜계에서는 으뜸으로 화려함으로 쳐주는 그런 난초입니다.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위에 참고 사진 지나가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재미삼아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워낙 화려하기 때문에 인기 있는 품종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도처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도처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이렇게 멋지게 잘 자라고 있으면서 현재 뿌리 길이 개수가 총 4가닥이네요. 생장점 이렇게 살아 나오고 있습니다. 배양하기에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벌브 이렇게 살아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화려하게 나오는 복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도처 소개해드렸습니다. 홍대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홍화 홍대왕 내촉에 멋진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기 전체적으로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배양되었지만 내촉이다 보니까 잎끝이 이렇게 몇 장 탄 부분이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깔끔합니다. 잎끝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잎끝이 이렇게 탄 부분이 좀 있습니다. 내촉에 멋진 신화 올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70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22cm 이상, 잎폭이 1 정도 나옵니다. 내촉의 대주입니다. 곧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벌브가 이렇게 염으로 있습니다. 잘하면 올 봄쯤에 꽃을 보지, 내년 봄쯤에 꽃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작으로 홍대왕 이렇게 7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서 보겠습니다. 신화 쪽에도 이렇게 벌써 뿌리가 이렇게 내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쪽으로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신화 쪽으로 워낙 세력이 좋다 보니까 자마를 달고 있는데 키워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가장 뒷대 이렇게 가장 뒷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쪽이 가장 뒷대 두 개는 뿌리가 없습니다. 네 촉인데 가장 뒷대 두 개는 뿌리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전진촉 그리고 그 뒷대까지 이렇게 뿌리가 다 몰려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 보여드리면서 홍대왕 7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남해소 복륜 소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판 설백에 복륜 소심 귀한 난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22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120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판 설백 복륜 소심으로 3년 전에 합천 무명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정말 귀한 종자입니다. 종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귀하게 여러분께 사랑받고 있는 원판 설백 복륜 소심 이렇게 내촉의 신화 하나 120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입실해 보셔서 꽃 한번 피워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시에 준비로 충분한 작입니다. 현재 내촉에 신화 하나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귀한 종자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원판 설백 복륜 소심 중에서는 단연 최으뜸인 난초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한 종자 한번 입실해 보셔서 꽃 한번 피워 보시고 전시회에서 좋은 성적 거둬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남해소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 쪽에도 이렇게 새 뿌리가 나고 있네요. 뿌리 전체적으로 길이 개수 뒷대까지 이렇게 뿌리 남아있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뒷대 잎장 두 장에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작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꽃 한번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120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